지금 긴급 상황입니다. 긴급 상황. 청첩장 주러 갔는데 청첩장을 놓고 왔어요. 큰일 났다. 그대로 책상 위에 있었네. 에이. 어. 자, 우선 가장 시끄 가장 시끄러운 사람 우선 만났습니다. <laughs> 아, 시끄러워 진짜.
아니, 모르는 척하는 게. 그냥 안녕하세요.
아, 뭐야? 아니, 모르는 사람이라고 해가지고 안 찍었는데 알고 아는 사람이었어.
아, 아는 사람.
아, 몰랐어. 안 보였어, 안 보였어.
네. 어머, 혜연이랑 같이?
기다릴까 아니면 딴 데 갈까?
어, 근데 이제 또, 또 이제 촬영실.
근데 저게 촬영폰인 거야? 저게 촬영폰인 거야?
몇 팀이야? 세 팀? 괜찮은데?
아니, 잠깐만.
어. 해림, 양해림,
아씨.
해리와 뭐야?
너 안 추워?
연예인 등장.
연예인, 연예인, 연예인이다, 연예인.
나 갔다 와가지고.
와, 연예인이다.
안 추우세요?
그럼 괜찮아, 딩딩딩딩딩?
자, 썸네일.
어, 아워 아워 테이블 아니야?
가던가.
오! 나 죽어. 나 저거 나, 나 찍어야겠다.
와, 근데 비주얼 대박이다. 와, 와,
나 혼자 그냥 이러고 있고 <laughs> 나는 그냥 중간에 이러고 있고.
왜 이렇게 노래해?
진짜 크다. 와, 와.
진짜 와, 맛있다.
자, 자 돌면서 빨리 잡고 한마디씩 해.
뒤에서 피난다니까 진짜.
오케이.
자, 핸드폰 돌려.
결혼 축하드립니다. 이거 이거 식전 영상에 올라가? 없어? 여러분
넘겨줘.
결혼 축하해.
어, 난 안 할래. 이게 맞아? 결혼 축하해.
나 안 할래 해놓고서. 안 할래 축하해. 친구들이랑 친했어가지고
맛있다, 인정.
진짜 맛돌이.
안 나와요?
응? 나와, 나와.
차 조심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와, 이런 것도 엄청 예쁘다.
아우, 정신없어, 정신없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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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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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laughs> 이거 적나라하게 확인하는 거 아니야? <laughs> 간다, 간다. 자,
확실해? 확실해?
확실히 확실히 확실히.
오.
확실해? Absolutely야? 아, 미친!
오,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어!
아, 해, 해봐요.
어디 가?
아니야, 세 번 아니야. 한, 그래요?
아니 세 번이야 세 번이야.
오!
삼천 원 삼천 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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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왜 이렇게
무슨 색? 이거 이거 이거? 민주야 도와줘, 민주야 도와줘.
일단 오빠 느낌대로 해봐요.
민주 코칭 필요해. 이게
어, 나쁘지 않아. 좋아. 잡았다.
오!
잡았다. <laughs>
모자 못해.
오빠 걔 초록색, 초록색.
잠깐만 기다려. 어, 잡았어?
어, 여기서 안 붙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오! 오!
어, 뭐야?
오!
오! 오!
오!
하나, 하나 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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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니야, 하늘색? 아, 해봐요, 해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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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잡았다! 잡았다!
아, 아까워.
가, 가, 가.
와, 씨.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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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신감 가져. 네, 저 오빠 근데 안 될 거라 생각하고 뽑아요. 왜냐면 너무 가까이 있어서.
얘를 살짝만 해봐, 살짝만.
어, 맞아, 맞아.
오케이, 됐어, 됐어. 바로 됐어.
안 돼, 안 돼. 오빠 걔, 오빠 걔를 머리, 아니, 머리 쪽.
진짜네? 아, 밀자, 밀자, 밀자.
머리를 잡아서 세우던지 궁둥이를 잡아서 들어야 돼. 사람 줄 거야? 다른 사람 줄 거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희선 언니 줘야지, 희선 언니 줘야지.
세상에 줘야지, 오빠.
삼천 원이나 해, 삼천 원.
이게 바로 중독된 자의.
이게 문제야.
한 번 더.
잘 뽑히면 오빠 느낌대로. <laughs> 말 다 해놓고 오빠 느낌대로 하래.
어, 어, 아!
어, 됐다!
여기, 여기서 눌러 그냥.
차라리 머리 가져가? 어, 된다.
어, 했다, 했다, 했다.
됐다.
어, 했다.
자, 오, 뭐야, 다 있다. <laughs> 우리 네 개나 뽑았다.
감사합니다, 선배님.
감사합니다. 말하는 게 없어.
오!
노래방 냄새 나.
오, 있어 보이는데 여기?
노래방. 오, 셔터 앞에? 셔터.
어, 뭐 스태프 only인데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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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있네. <laughs> 자, 여기, 자, 시작 이렇게.
오빠 계속 보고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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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서비스, 서비스, 서비스.
<laughs> 어, 일어선 아니야 이건?
아, 이거 가방 들고 지하철.
아.
안 붙어.
아,
어, 아니면 오빠 여기 하고 이렇게 하는 거.
아.
어, 주인공이니까. 나 밟을게, 나 밟을게.
좋아.
뭐야, 뭐야.
어, 치게, 치게.
치게, 치게.
너 뭐야, 맞아?
<laughs> 치게, 치게.
앉아, 앉아.
가자, 가자.
미친 거 아니야?
찍은 거야?
오, 사, 삼.
아니, 지하철에서 누가 이렇게 있어. 마지막.
아니 정상 하나.
끝났어. 아니야, 아니야.
어, 어.
끝난 거야.
아.
정상인 걸 하나도 못 찍었어. <laughs> 정상적인 걸.
그거는 그냥 한 번 더 찍자. 오.
아, 정상적인 걸 하나도 못 찍었어. 아, 안 붙어, 안 붙어. 아, 시끄러워 진짜.
귀가 너무 아파. 원숭이들 아니야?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넣자, 이거 넣자. 이거 이게 정상적이네.
어, 정상적인 있긴 있네.
그 다음 요렇게.
이거, 이거, 이거 만든
좋아, 좋아.
됐다, 됐다.
거.
야, 누구 소리야 이거? 아니, 누구 소리야? 야야, 조용히 조용히. <laughs> 아, 미친 거 아니야?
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어, 미안, 미안.
하나, 둘, 셋. 와, 진짜 정신없어. 근데 오늘 찍은 거 다 올려도 되지? 너희들 너무 그런 모습 많이 나왔거든? 썩가는? 오케이 오케이.
우리, 우리, 우리 결혼은 못하겠다, 야.
아, 근데 결혼 못하면 오빠 책임이야 이거.
<laughs> 어, 제목 정해졌다.
야, 연애도 못하겠다, 우리 내가 봤을
얘들아, 너의 결혼은 글렀다.
때. 어떡해.
저기야, 저기? 우와. 오, 그래 꽤, 꽤 힙해 보이는데? 꽤 조용해 보이는데? 우리 들어가면 좀 근데 좀
여기잖아. 뭐가 뭐가? 뭐가 뭐가? 여기 여기 여기.
뭐가 여기야?
여기 우리
아까 방금 말하지? 여기 문 열고.
어, 진짜? 근데 우리 시끄러워서 쫓겨나는 거 아니야?
어, 어.
여기 시공간 여기 진짜 예뻐.
<laughs>
여기서부터 찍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공간. 라라라라.
어.
아, 진짜.
어, 여기.
진짜 시끄러워, 우리.
여기 여기가 입구야.
우리 이거 쫓겨나는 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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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아, 여기가 그거 아니야?
여기가 입구. 띠리리리.
어, 지금 살짝 기빨리려고 하거든요? 절대 질 수 없어. 내가 기빨리는 건 말이 안 돼. 할 수 있다? 파이팅! 자, 흘리지 마라, 흘리지 마라. 조심, 조심.
했는데 오빠가 넘어지고.
아, 진짜. 아, 아 나오, 나오세요. 아, 진짜.
그림, 그림 방해, 그림 방해.
오, 너무 멋있다. 아, 턱이 나와. <laughs> 너무 맛있어 보인다.
너 맛있다.
아우, 정신 차려. 여기 정신 차려야 된다.
거짓에 산다, 사람이.
긁어야 돼.
색깔 봐봐. 색깔 차이가 대박이야, 아까.
아니, 어, 청 맛있지? 맛없어?
맛있어. <laughs>
이거 맛없다 하면 큰일 날 것 같지 않아요?
맛있죠?
맛없다 하면 지금.
아, 개맛있어.
맛없어?
맛있어, 맛있어.
개맛있는데?
오빠 근데 혹시 청첩장은 언제 주세요? 나까지 나오는 거 아니야?
어, 어.
달라, 달라.
오, 나온다, 나온다, 예수 나와.
아니.
<laughs> 여기 하고 있었어.
오빠 다시 해봐요. 진짜 너무 웃겼어. 와, 진짜.
자, 저 이게 이게 안 돼.
잠깐, 잠깐.
나 알고 보니까 여기야. 됐다, 됐다, 됐다. 관광 렌즈 멋있지. 그냥 그냥 켜놓. 그냥 우리 켜놓고 얘기하면 돼.
구도가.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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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하세요. 자, 집중하세요. 나 청첩장 준다고 집중하세요. 아, 이거는 사진, 사진이고.
<clears throat> 야, 집중해달라고.
집중해 박수를.
자, 청첩장 드리겠습니다.
뭐 상장 수역시
네.
자, 우선 학교 다닐 때부터 친했었던 우리 윤주 양에게 청첩장을 드리겠습니다.
고생했어요. <laughs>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저와 같이 엠티에서 재밌게 놀았던 양혜림 양에게도 청첩장을 드리겠습니다.
오빠 목소리는 들리지도 않을 것 같은데?
아, 그럼 여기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저와 함께 재밌게 놀았던 하이텐션의 혜린 양에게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여기 오빠, 오빠 목소리 하나도 안 들어가.
와, 너무 예쁘다.
괜찮아, 괜찮아.
와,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썸네일, 썸네일. 하나, 둘, 셋.
어, 이거, 이거 다 손수 만든 거야?
음, 미리 캔버스로 다 만들었어.
자, 잠깐. 와, 오빠, 이거는 스티커는?
이건, 이건 시킨 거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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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혼 축하해.
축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결혼 축하합니다. 자, 여러분 일어나서 축하 받읍시다.
아,
많은 분들께 축하 받읍시다.
아, 시, 아, 시, 시, 시.
어, 저기로 옮길까? 어? 가자, 절로 가자.
자, 자리 나서 자리 옮기로.
올려, 올려. 여기서 올려, 올려.
그냥, 그냥 가신 건가?
안 가면 재밌긴 하겠다. 이거 오빠 제주도 가서 찍은 거야?
어, 제주도서.
이걸 하나하나 또 쓴 건 너무 감동이야. 아, 진짜 너무 감동이다.
아니, 근데 이거 내 거 아니야. 이거 누구 거야?
아, 아, 사진, 사진, 사진 안 돼요, 사진. 이거 최채리 이거 하고 다시 너 비활할 거지? 아, 예, 예.
요즘 비알 안 해.
너 다시 비활할 거지?
이게 우리,
자, 아, 재호 오빠 이렇게 할까? 재호 오빠가 보이게. 하나, 둘. 하나만 안 찍었다.
이게 내가 어렸을 때부터 가던 우리 집 앞에 공원에서 지은 거야.
아, 근데 오빠가 제주도를 사니까
음. 사월 이십육일, 사월 이십육일 캘린더 박제해 주시고요.
아홉 번째 봄이래. 와, 아홉. 오케이, 오케이.
캘박 해주시고.
완전했어요. 내일도
어, 나, 나, 나 캘박 했었는데 벅지 오빠라고 써놨네. <laughs> 벅지 오빠 결혼 이렇게 써놨네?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시간을 몰라가지고 날짜를 아는데.
아, 아, 아.
나 아까 아까 해놨어.
열한 시, 열한 시.
빙구 빙구스.
씨, 벅지 개웃기네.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한 구월?
너무 예뻐.
시월이었나?
아, 뭐 찍고 싶지?
맞아.
아, 너무 예쁘다.
야, 야, 썸네일, 썸네일 뭘로 할까? 너의 얼굴도 좀 나오게 해서. 하나, 둘, 하나, 둘, 셋. 난 이렇게 나와, 근데.
아, <laughs> 이거 좀 치워줄 거야.
오케이.
얘를 조금만 이렇게 높이고 싶다. 뭔 느낌인지 알죠?
음, 맞아. 뭔지 알 것 같아.
한 요 정도까지.
나는 괜찮은데, 근데 윤주가 너무 안 나와.
저 안 나와도 돼요.
아, 아, 나와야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게,
그럼 오빠가 여기 앉고
근데 얼굴이 진짜 땡길까?
어, 이렇게 앉아야겠다.
딱이지.
다 나오게.
완전 딱이지. 조명이 근데 최악인데?
별로야, 별로야.
어, 이거 썸네일 각인데, 이거? 어, 나는 막 기빨리는 표정.
어.
됐다. 이게 좀, 아, 제발.
혜린아, 나한테 먹혀봐.
<laughs>
야, 너가 그러면서 내려가야지.
어.
너가 내려가야지.
어.
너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시작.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아, 아. 먹히. 어느 정도 여기까지 먹혀야지.
어, 뭐.
내려가지.
힘들다, 힘들다, 힘들다. 힘들지, 지금. 그리고 그냥 이게 계속 틀어놓고 그냥 해야 돼. 그러면 계속 의, 의식하게 되더라고.
그래야지 자연스럽.
자연스럽게 나. 아니,
드디어 오빠가 결혼을 하다니.
갑자기 너무 연기 톤이잖아.
뭐야?
완전, 완전 진짜 최악이었어, 방금.
뭐야?
신경 쓰지 말라고.
진짜 뭐야?
오빠 방금 거 진짜 최악이었죠?
신경 쓰지 마.
조심 좀 해줘. <laughs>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나봐요?
아, 다들, 다들 너무 그 분량 내려고 너무 무리하지 말라고.
예.
자연스러운 게 최고야, 자연스러운 게.
오빠가 지금 제일 자연스럽지 않아요?
어.
누가 이렇게 앉아? 카페에서? <laughs> 이렇게 카메라 나오려고.
<laughs> 제일 부자연스러워.
어. 너는 혹시 저, 저녁 밥 먹었어?
아니, 아까 뒷고기 뒤로, 뒤로 뺐어? 뒷고기 어디 뒤로 뺐어? 아니, 내가 오늘 진짜 오면서 진짜 기 빨리지 말자라고 다짐하고 왔어. 이 모임에서는 진짜
우리,
안 깔리고 있잖아요.
쉽지 않아.
근데 우리는 기가 아예 없어.
그렇긴 해. 우리 그냥 서로, 서로 같이 나눌 뿐.
어, 어. 서로 재밌는 거지. 기 빨린 그런 거.
근데 윤주도, 윤주도 엠비티아이 맞춰봐도 돼? 윤주 알아?
저는 제 엠비티아이를 정확히 몰라요. 제대로 한 적이 없어가지고.
아, 그래? 나는, 나는 M, 다 이엔에프피인 줄 알았거든? 근데 맞는 것 같은데?
네. 저 이엔에프피는 아니에요.
아, 진짜?
반반이야, 너.
어.
아, T가 좀 있나?
네.
아, T야, T. 오빠.
이에스티피?
그러니까 아까, 아까 말한, 아니, 그러니까 홍진경처럼, 야, 이거 유리가
이렇게 근데 진지하게까지 내.
그러니까 이에스티피의 personal color, personal color는 너도 겨울 cool deep 같아.
없었더라면, 우리 죽는 거야.
저 그 딥이에요?
겨울 쿨, 어.
쿨 말고 deep?
아니, 아니, 딥이랑 다른 건데?
딥? 아, 그래요?
<laughs> 쿨이랑, 쿨이랑 hot,
<laughs> 정확히도 몰라.
쿨의 warm.
아, warm.
Cool warm.
Hot.
나 겨울 쿨 딥이야.
<laughs> Warm. 어, 맞아. 근데 네이비 색깔이 많아, 너? 나도 네이비 색깔이 많아.
어, 맞아요. 맞아.
저는 뭐예요?
넌 혜린이 그냥.
<laughs> 너, 혜린이.
너는, 아, 혜린이는 웜이야. 왜냐면 너는,
얘는 진짜 웜이야.
너 더글로리 엄마.
어, 얘는 웜이야.
너는 그 밝은 색깔이 어울리잖아. 우리 같은 사람은 흑백이 어울려. 흑백, 흑발. 흑발이 어울려.
어, 오케이, warm, warm. 야, 근데 약간 너 약간 이사라 닮았다.
네, 그, 그 말 많이 들었어요.
누구? 누구?
사랑.
사라.
사라가 누구야? 사라?
그, 그, 더글로리 나온 김이어.
혜린이는 근데 웜일 것 같아. 왜냐면 넌 밝은 색깔 어울려. 이것도 지금 진한 색깔이 아니잖아.
우리는 이런 색깔 입으면 우리 그거
어, 너,
죽어, 나
알걸?
너.
죽어, 나 죽어. 난 죽어.
우리 봐봐. 근데 우리 옷 지금 봐봐.
봐봐.
다 어둡지 않아?
다 진하, 진하잖아. 얘도 진하고. 같은
어, 나, 나는
봐봐.
초록색이어도
나
쨍한 거.
진하거나.
목도리도 찐 파랑.
맞아.
난 목도리 찐 파랑.
나 진짜 쨍한 거 입어.
근데 내가 파
이런 거 입으면 나 얼굴 똥 돼.
<laughs> 똥이야 그냥.
아. <laughs>
그냥 똥이야.
아, 아, 나, 나, 나 이거 캐, 퍼, 퍼스널 컬러 한 거 사진이 있어.
했어?
말하고 싶은 게 너무 많으니까 <laughs> 이게 이게 안 나오는 거야.
자, 집중. 이 마음, 마음을, 말이 앞서가면 안 돼. 마음과 같이 가자.
천천히 해야 되지.
저번에 우리 세 명이서 만났거든? 너무 시끄러웠어, 우리. 근데 원래 그거 알지? 원래 그...
난 진짜 아까 이거 사진 찍는데 난 귀가 나가는 줄 알았어. 미안한데 나도 시끄러운데 내가 제발 조용히 좀 해, 조용히 좀. 우리
그러니까 이게 나한테 worst야.
나한테 워스야.
아, 이거, 이거 보여주면 안 돼, 한번?
내가 보여줘, 보여줘.
이게 완전 진짜.
진짜 똥이다, 진짜 똥이다.
아, 나 저 사진 가지고 싶어.
<laughs>
그러니까 단톡에 있어. 봐봐.
근데 나는 아 미치겠다.
그거. 뭐야, 갑자기 뭐. 아, 아, 진짜 대박이야, 진짜. 진짜.
이거 그때 받은 거. 근데 앞, 근데 앞에 안 보여.
아, 한 번만 한 번만. 아, 못 찍었어요. 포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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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즈.
앞에 안 보여, 근데.
아.
아, 이게 터치예요?
어, 터치. 가운데, 가운데 터치해봐. 와, <laughs> 야, 살짝 무서워.
어.
야, 잘 어울린다.
어. 살짝 미치광이 박사 같지 않아? 미치광이.
보여줘. 여기도 보여줘. <laughs> 야, 근데 이거 혜린이가 준 거야. 혜린이 한번 껴야지.
아, 체린이 준 거야?
야, 개웃기네 이거.
야, 잘 어울리는데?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잘 어울리는데?
잘 어울린다 진짜.
자, 이제 차례.
확실히 앞이 안 보이긴 하네.
있잖아. <laughs> 야, 너무 어울린다. 뭐야, 잘 어울린다.
야, 너 실험.
아, 너무 웃겨. 이 자체가 너무 웃기잖아?
힙해, 힙해. 앞에 안 보여. 야,
안 보이는데 하고 있는 거야.
나 힙한데?
진짜 겁나.
야, 진짜 웃겨. 봐봐.
야, 잠깐만.
<laughs> 야, 이거 진짜.
야, 나 너 금리 있는 거 같냐 왜? 이 반소리 뭐야?
선물 공개식 가나요, 지금?
야, 이거 해볼 사람. 나 아니, 나, 나는 머리 손질해서 안 되고. 내가 이거를 가지고 오느라 청첩장을 못 나왔어.
아, 그러니까.
<laughs> 근데 생각보다 거대하네.
생각보다 크다고, 이거.
진짜 크네? 진짜로? 싫어.
근데 이거 공 튀어다니면 잡으러 다녀야 되잖아. <laughs> 너무 높아.
Let's go.
야, 이거 던지지 못하겠는데?
못 던져. 던지면.
잠깐 찍어봐, 아니.
너무 무서워.
그만, 그만, 그만. 여기, 저기.
오빠 급하게 저...
몇 개, 몇 개야, 공 몇 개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니, 오빠 급하게 저번에.
<laughs> 아, 왜 나 하게. 오빠 쓰고 있어. 오빠 던져볼게.
그만, 그만. 안 돼, 안 돼, 안 돼. 그만, 그만, 그만. 아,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오빠 가져온 거에 비해 가성비가 너무 안 좋아. 언니, 언니 한번 해보면 안 돼요? 어, 나 하게, 하게.
안 해볼래?
<laughs>
쓰기만 해봐, 쓰기만. 다시 꺼내는 게. 아,
그만, 그만. 어?
이거 조립하기.
<laughs> 조립하는 게 진짜 웃겨.
아까 후다닥 넣을 때가 너무 웃겼어.
이거 한 개는 어디 갔어? 세 개밖에 없어?
세 개야. 생각보다 부시, 부실해.
맞아.
던지진 말고 그냥 쓰고, 있- 쓰고만 있어봐.
막 꼬리, 꼬리, 꼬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언니 한번 일어나서. 어머! 공 한 번씩만 더.
아니, 아니, 아니.
왜?
오빠 이제 또 급하게 집어넣어야 돼.
여기다.
오, 쏟는다. 쏟는다.
<laughs>
오, 떨어져 떨어진다.
아니 손이 왜 이렇게 빠른데 해체가. 또 없나?
아, 근데 들고 온 거에 비해 너무.
오빠 이제 위에 벗으면 되겠다, 윗도리.
아, 그러니까 이거 왜 아직.
어, 야, 이 오빠 은근슬쩍 넘어가려고 그래.
마지막 마지막.
헤이.
좀 인정 보여주긴 해야지.
그러니까. 오빠 아니면 위에 거만 이렇게 해.
아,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어. 그거랑 안경.
인증 인증 완료.
하나, 둘, 셋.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한 번만.
인증했다 인증했다.
하나, 둘, 셋.
인증 완료 인증 완료.
근데 이 정도 놀리는 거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손.
생일 선물 인증 완료.
완료.
나 오빠가 진짜 아 너무 웃겨.
인정 인정.
아 근데 진짜 많이 웃은 것 같아. 그러니까 몰아서 웃는 것 같아 지금.
아니 목이 아파. 말을 많이 했나 봐.
어, 뭐 말도 많이 하고 목으로 웃어가지고.
지하철에서 소리 질렀어.
서로 재밌다고 서로 기빨려.
<laughs> 그니까 어이없어. 서로 기빨린대.
오빠 안경 나도 써볼래 한번.
안경 이거?
어.
어, 그거 잘 어울릴걸?
그래?
오! 좀 쫀쫀해 보이는데?
너 대학교 가서 이거 써.
해봐.
그러니까 이호학번이잖아 이게.
해봐. 그럼 그럼.
너 신, 센 애기잖아.
근데 알이 없는 줄 알았네.
손으로 더 더럽게 한 거 아니야
껴볼래? 껴볼래?
아, 내가
지금?
야 이거 손으로 손으로 알로 좋지.
해결탁에서 내가. 아, 해결탁에서. <laughs> 아니야.
이거 나중에 확인해본다 이거.
아니 나 나 근데 안경 가끔 껴.
어, 괜찮은데?
오!
어, 야, 야, 너 그거, 너 그 화장해 주던 여자 닮았어. 누구야? 깨끼게 생긴 여, 박혜연?
이사배? 이사배?
박혜연? 김혜연? 아, 그, 그, 그.
몰라 몰라.
정생물?
오늘 너무 재밌었다.
너 왜 벌써 마무리해?
내 여기서 마무리 멘트.
너, 너 진, 어, 너 진짜 딱 들켰어, 너.
아직 마무리하지 않았어 혼자? 아 오늘 진짜 재밌었다.
아, 진짜 최고였다. 최고야, 하루.
최고의 하루다, 그냥.
와 진짜 최고의 하루.
아니, 조금만 더 일찍 만났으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
최고의 선배님.
화장실 한번 다녀올게요.
조용히 갔다 와, 그냥. <laughs>
지금 청모 에피소드 칠 이제 올라갑니다.
네, 뭐, 근데 담는 거 진짜 재밌다.
재밌지?
우리는 근데 쓸 게 없을 것 같아. 너무 생각보다 웃는 거밖에 없을 것 같아.
어.
그런가?
<laughs>
우리? 우리 의외로, 의외로, 의외로 재밌어.
그 모음을 좀 해야겠다.
이것도 몇 달 걸리겠다.
우리 한, 한 팔월에, 팔월에 올라오겠다.
결혼식 끝나고. 어, 팔월 한 시월?
아 이건 이건 빨리 올려야지.
아, <laughs> 시월.
우리는 우리 거 따로 내줘요.
어, 그래. 우리도 에피소드가 많아.
야 그러면 그만큼 어, 에피소드가 나와야 나오긴 해야 되거든. 이십오 분이잖아 이것만. 근데 여기서 한 여기서 삼 분도 안 나와. 편집하면.
아니야, 근데 일단 인형 뽑기 하나 있고,
맞아. 밥 먹은 것도 있고,
사진 찍은 게 재밌잖아.
아 맞다, 사진 찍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근데 우리 지금 이거 근데 이것도 혼나, 악플 달리는 거 아니야?
아, 민폐.
갑자기 카페에서 카페에 농구 골때녀 던지진 않았지.
근데, 아니야, 근데 안 던졌잖아.
그러니까 우리끼리 합쳐가지고 뭐.
인정? 그래? 물어 물어.
머리
한마디 해 한마디. 악플러들에게 한마디. 그, 물론 구독자 이백구십구 명밖에 없지만 근데 근데 그 중에 이백팔십 명이 내 지인이야.
많은데? 엄청 많은데?
<laughs> 여기서 그만 날려.
주먹 한 번씩 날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쟤는 뭐야? 입술을 뭐.
생긴 거 같아.
아, 이런 개웃겨.
진짜 재밌는 거 맞아?
<laughs> 진짜로?
와, 진짜
거짓. 삐빅.
어, 재미지요.
삐, 삐빅, 삐빅, 거짓.
경고입니다.
삐빅, 거짓
어, 재미.
자, 지금 한 번 더 받으면
카드. 퇴장이에요.
사장이에요.
아니 퇴장 안 되지. 한 번 더 받으면 <laughs> 더 받으면 주...
결혼식 뭐, 뭐다, 뭐다. 그런 식으로.
아니 한 번 더 받으면 너가 십 분 동안 주제를 이어가야 돼.
충고, 충고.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쉬면 안 돼.
어.
너가 십 분 동안 주제를 이어가야 된다.
오케이.
경고. 자, 이어가.
<laughs> 이거 진짜 경고다.
자, 십 분 동안 주제 이어가.
이거 진짜 내가, 내가 이거 쉬면 안 된다. Actually.
어, 우리 이제부터 영어로 대화할까?
아, 아, absolutely.
어, 나 한마디도 못하겠다.
Yeah.
<laughs> 나 입
Come on.
Absolutely.
Absolutely. Come on.
근데 꼭 말을 할 때 목도 같이 막.
It's like a body language. You know what I'm saying?
하고 싶은 게 너무 많다.
너무 많은데?
나도 그렇고.
신구야, 신구.
아버니 한 번 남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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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들어.
야, 진짜 이거 좀 살짝 심했어.
야, 삐비. 엄마 삐비. 엄마 삐비.
아, 진짜 심했다.
야, 야 이거.
아, 진짜로. 아, 죄송해요. 아니, 제가 뉴질랜드 신혼이 안 됐는데 갑자기?
우리, 야.
아니, 한 시간밖에 차이 안 나잖아, 근데.
어, 네 시간. 어, 야, 반 시간 차.
아, 네 시...
삐빅, 삐빅, 삐빅.
삐빅. 삐빅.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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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인정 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네 시간? 그래, 인정, 인정.
너그러워, 너그러워.
너그럽네.
나 이렇게 사십 분 동안 찍은 게 처음이야. 근데 편집하려면 이거 다 들어야 되거든?
그치.
맞아, 맞아.
네, 맞아, 맞아, 맞아.
아니, 뭐, 먹은 점심, 점심, 점심 막.
맞아, 맞아, 맞아.
너 삐처리해야겠다, 이거.
아, 이거, 이거 뭐, 이거 자르면 되지
아, 이거는 잘라야지.
어, 이거 무조건 무조건 잘라야 돼.
뭐. 자르면 돼.
커트.
잘라야지 뭐.
커트.
자를 거 많을걸, 여기서?
편집점.
아니야, 자를 거는 지금 그거밖에 없어.
그냥 한.
아까. <laughs>
이랑 이거 세 개 자르면 돼.
맞아, 맞아. 혹시
맞아. 그럼 거짓말 친 거네? 거짓말 친 거지.
어, 거짓말 친구지.
친 거 아니야?
이거 완전 잘라야 돼, 완전 잘라야 돼.
어, 약간 뭐. 아니, 그러니까.
아, 오늘 목이 너무 아파.
뭐? 이거?
어, 아니, 아니, 아니. 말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와.
입냄새.
<laughs> 근데 오늘부터 이제 또 다시 당당해지려고, 익숙해지려고.
빠라빠 빠라빠빠빠.
<laughs> 아, 진짜.
아, 장암 도봉산행.
맞아. 바이바이.
바이.
바이바이.